안녕하세요. 예, 오늘 이렇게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할 수 있도록 축복하신 우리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소개해 주신 대로 저는 리버사이드 교회를 담임하고 있고요. 지난주에 우리 목사님 저희 교회 오셔서 사경회 하시면서 아주 은혜로운 말씀을 주셔서 우리 교회에 참석하신 분들뿐 아니라 저희 교회 이제 음성 방송을 하는데요. 목사님 설교를 또 많은 분들이 방송으로 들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 시간에 오늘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마음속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제 오늘 목요일이죠. 예, 목요일, 내일 금요일, 안식일까지 제가 세 번에 걸쳐서 우리의 믿음을 지탱하는 기둥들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사실 여러분들이 너무 익히 아시고 또 들으시고 그리고 이미 많이 확신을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 부분이지만 이번에 이 말씀들을 통해서 저희의 믿음이 더욱 확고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임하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기별을 주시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혹시 이런 나무 보셨어요? 저희 교회에서는 이런 나무를 보여주니까 신기해 하시던데 여기 계신 분들은 별로 안 신기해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은 다 보시죠? 이쪽에서, 그죠? 네. 이 나무가 무슨 나무예요? 예, 세코야 나무예요. 아, 근데 사실 아까 예배 시작하기 전에요, 이게 액정하고 제 컴퓨터하고 잘 안 맞아가지고 이걸 어떡하나 그랬는데 예배를 시작하니까 바로 고쳐지네요. 그냥 하나님의 은혜로 <laughs> 바로 고쳐졌습니다. 자, 이건 세코야 나무인데요. 어떤 세코야 나무는 건물 26층 높이까지 자란다 그래요. 굉장히 크죠. 그리고 여러분 그 세코야 국립공원에 가보셨죠? 저도 전에 가본 적이 있는데 그 국립공원 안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나무 15개 중에 9개가 그 세코야 공원 안에 있어요. 다음에 가시면 한번 꼭 찾아보십시오. 9그루가 거기 있다 그래요. 이 세코야 나무는 최고 3000년까지 살고요.
26층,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6층 높이의 건물까지 그렇게 커지고요. 지름이 얼마요? 20m. 그런데 여러분, 왜 이 세코야 나무는 저렇게 오랫동안 높이 죽지 않고 쓰러지지 않고 자랄 수 있을까요? 이 세코야 나무는 특별히 강풍이 아무리 불어도 꺾이지 않고요. 가지가 부러져도 기둥은 뽑히지 않는다 그래요. 그래서 계속 안 죽고 살아나는 것입니다. 도대체 어째서 이 세코야 나무는 안 죽고 저렇게 오랫동안 버티는가? 알고 보니까 저 밑에가 지금 저건 지금 바깥에 나와 있는 부분만 찍은 거예요. 땅 속으로 저렇게, 제가 잠깐 이쪽으로 와야 될 것 같으네요. 예, 땅 속으로 저렇게 뿌리가 깊이 들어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100그루의 나무가 있다면 100그루의 뿌리가 모두 연결되어 있다 그래요. 그래서 만약에 한 나무를 쓰러뜨리려고 한다면 100그루를 같이 쓰러뜨리지 않는 이상 한 그루만 절대 따로 부러지지 않는다 그럽니다. 뽑히지 않는다 그래요. 왜냐하면 그 속에 이 뿌리가 아주 깊이 그리고 서로 다 연결이 돼서 그 속에까지 깊이 밑에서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같이 넘어가지 않으면 안 넘어가는 거예요. 제가 이번 3일 동안 짧지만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또 제가 하고 싶은 것은, 저희들이 믿음의 뿌리가 더욱 깊어져서, 그리고 그냥 혼자 깊어지는 게 아니고 저희 모두가 다 같이 깊어져서 우리의 신앙이 결코 흔들릴 수 없는 확고한 신앙으로 자리 잡는 일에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섰습니다. 예. 여러분, 저희 교회에는 구성이 이렇게 좀 연령별로 다양하게 돼 있어서 어린 아이부터 이제 어르신까지 구성이 거의 골고루 돼 있어요. 그래서 유아, 뭐 유치원생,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그리고 뭐 30대, 40대 그냥 끝까지 다 이렇게 골고루 돼 있는데, 제가 성경을 가르쳐 보니까 제가 초등학생부터 유치원생부터 어르신까지 다 성경 공부를 가르쳐 봤어요. 그랬는데 해보니까 제일 어려운 나이대가 언젠가 하면 30대, 40대. 그리고 저희 교회에는 이제 한국말 그 예배가 한국말 예배, 영어 예배가 있는데 한국말 예배와 영어 예배 연령 구성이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30, 40대들 성경을 공부를 시켜볼 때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이것입니다. 미국에 사시는 30, 40대들은 대부분 공부를 막 마치시고 이제 자기 professional job이 있잖아요. 그죠? 뭐 의사든 뭐든 이렇게 다 자기 전문성이 있는 공부를 오랫동안 하셔서 어느 정도의 지식이 있고 그리고 학습 능력도 다 있으세요. 그리고 나름대로 논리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고 일반적인 학교에서, 그러니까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박사학위까지 대부분 다 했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까지 나름대로 굉장한 학습에 대한 트레이닝을 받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판단의 기준이 굉장히 꽤 서 있는 편이에요. 그런데 이분들이 도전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이라는 분은 성경에 있긴 있으신데 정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사시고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여서 하늘로 승천하셨는가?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자, 다 여러분께 여쭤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이 맞습니까? 이 정도를 가지고는 아닌 것 같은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세상에 오셔서 예수로 오셔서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이 맞습니까? 예, 맞으시면 아멘 해주십시오. 아멘. 조금 더 크게. <laughs> 제가 글쎄 확신이 잘 안 서는데 제가 아직 듣기로는. 다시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것이 맞습니까? 아멘. 아멘. 요것은 저희가 어떻게 알아요? 성경에 있으니까. 그런데 그 다음에 하는 얘기가 성경에 있는 건 알겠는데 성경은 종교서적이잖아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 말고, 그럼 만약에 예수님이 정말 이 세상에 계셨으면 성경 말고도 예수님이 사셨다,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서 역사적인 기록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 그걸 대라 이거지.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사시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사실이 역사적으로 기록이 돼 있을까요? 안 돼 있을까요? 성경 빼고. 성경 빼고. 돼 있습니까? 아멘. 자, 제가 한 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The Guardian이라는 이 신문은 영국의 대표적인 신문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신문이죠. 그 대표적인 신문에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 What is the historical evidence that Jesus Christ lived and died? 예수님이 사시고 죽으셨다는 역사적인 증거가 무엇이냐? 이것이 이제 그 글의 요지예요. 그 요지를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결론이 이렇습니다. 결론이 방대한 역제 끝부분만 제가 번역했습니다. 방대한 역사적 사료들은 예수가 살았다가 죽었다는 사실에 대하여 합리적인 의문을 거의 남기지 않는다. 뭐라고요? 거의 의문을 거의 남기지? 여러분 혹시 누가 여러분이 성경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사신다고 할 때 혹시 젊은 사람 중에라도 누군가 학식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여러분이 믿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그것을 마치 신화적인 존재인 것처럼 비현실적인 그런 내용인 것처럼 이것이 역사적인 사실이 아니라 종교적 신념인 것처럼 얘기를 한다면 그 사람은 무식한 사람입니다. 지금 여러분, 지금은 세상이 바뀌었어요. 과거 30년 동안의 역사학의 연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역사적인 인물이라는 사실에 대해서는 지금은 학계 전체에서 의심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누군가 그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은 잘 모르시는 분이에요. 죄송하지만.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아까 성경에는 맞아요. 그리고 성경에 있기 때문에 믿는 것이 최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자녀들은 그렇게 잘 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시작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젊은 사람들을 이렇게 가르쳐 보니까 시작을 할 수가 없어요. 성경을 읽고 성경을 믿으면 그때부터 돼요. 시작 자체를 안 해요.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 건 이제는 종교적인 얘기가 아니라 역사적인 얘기를 지금 우리가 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책은 The Historical Jesus라고 게리 해버머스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인데요. 이분이 역사학자이시고 또 신학자이시기도 하세요. 저 책이 초판이 나온 것은 거의 1990년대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재판에서 2017년 작년에도 또 나왔어요. 왜냐하면 그 책을 사람들이 인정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책의 내용이 뭐냐면 저기 네모 안에 있는 것처럼 예수의 생애에 대한 고대 역사 자료는 45개에 이르며 예수와 관련된 고대 역사의 사건 기록들은 총 129개나 된다는 것이 이분의 결론이에요. 그래서 제가 저 책을 샀어요. 그래서 제가 아예 컴퓨터 넣어갖고 다니면서 읽어요. <laughs> 열심히.
그래서 지금은 이 말씀을 제가 자꾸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 계셨다. 그분이 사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이 사실에 대해서 이제는 추후도 의심할 방법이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그걸 저희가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잘 모르셔서. 그래서 혹시 누가 그렇게 말씀하시면 뭐라 그러면 되겠어요? 뭐라 그러면 되겠어요? 네가 잘 몰라서 그래. <laughs> 자, 그 중에 제가 몇 가지, 한 두 가지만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뭐 아마 많이 알려진 책이긴 합니다만 유대인의 역사라고 한국말로 번역된 책이고요. 이 책은 요세푸스라는 사람이 썼어요. 이 요세푸스라고 하는 사람은 로마의 지금으로 말하면 국회의원 같은 것도 했고요. 또 역사학자이기도 하고요. 기독교인이 아니에요. 유대인입니다. 이제 이렇게 막 책 나오니까 갑자기 피곤해지시려고 그러는데 걱정하지 마시고 <laughs> 일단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거기 중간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밑줄 친 부분만 읽을게요. 유대 고대사라고 하는 책을 썼고 이것은 역사책이에요. 예수님이 사실 때와 비슷한 시대에 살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의 역사책에 이렇게 써 있어요. 예수라고 하는 현자 한 사람이 살았다. 예수는 놀라운 일을 행하였으며 그의 진리를 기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선생이 되었다. 그는 많은 유대인과 헬라인들 사이에 명성이 높았다. 그는 바로 그리스도였다. 빌라도는 우리 유대인 중 고위층 사람들이 예수를 비난하는 소리를 듣고 그를 십자가에 처형하도록 명령했으나 처음부터 그를 따르던 사람들은 예수에 대한 애정을 버리지 않았다. 예수가 죽은 지 사흘째 되는 날 그는 다시 살아나 그들 앞에 나타났다. 이게 좀 성경인가요? 이게 역사학자가 쓴 책이에요. 자, 그리고 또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지금 갈 길이 멀어서. 자, 이 사람은 퓨빌리어스 코넬리어스 테키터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로마 제국의 국회의원이었고 또 역사학자로 서기 14년부터 70년까지 역사를 기록했어요. 예수님은 언제 사셨어요? 몇 년도쯤에? 예수님이 침례받으신 게 몇 년이죠? 예? 여러분 저 70주야 성경 공부하실 때 예수님이 침례받으신 게 몇 년? 예수님은 몇 살 때 침례받으셨어요? 30살. 예. 몇 년이에요 그때가?
여러분들 이제 오래 되셨구나, 이거 하신 지가. <laughs> 이거 예전에 막 다 외우셨었잖아요. 70주야. 457년 막 그다음 해가지고 막, 야, 이거 이제 다 많이 잊어버리셨구나. 예. <laughs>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시고 공생애를 시작하신 30세 때에는 서기 27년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때 살았어요, 안 살았어요? 14년부터 70년까지 역사를 기록했으니까. 그렇죠. 이 사람이 이제 뭐라고 했냐면, 이 명칭은, 명칭이라면은 크리스티아니, 지금으로 말하면 크리스찬, 그리스도인. 이 그리스도인은 티베리우스 황제 치하의 행정관 본디오 빌라도에 의해 처형당한 그리스도에게서 나온 것이다. 그리고 뭐라 그랬냐면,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했는가를 썼어요. 뒤쪽에 보세요. 밑줄 친데. 그들의 죽음에는 모든 종류의 모욕이 추가되었다. 짐승들의 가죽으로 덮여져 개들에 의해 찢겨졌으며 십자가에 못 박히고 환한 대낮이 지나가 밤이 되면 조명으로 활용되도록 화염에 휩싸여 타들어갔다. 왜요? 누구 때문에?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다음에 끝났으면, 만약에 누군가 저렇게 한다면 저 사람들은 제정신이 아닌 거죠. 한 사람이 그런 행동을 하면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두 사람이 그렇게 하면 미쳤어요. 그죠? 만약에 100사람이 그렇게 하면 뭔가 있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요거 조금 이따가, 요 다음인가요? 제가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 사람들이 누군지 아세요? 뭐라고 써 있어요? 1세기의 순교자들. 그러니까 1세기에 죽은 사람들의 이름이 밝혀졌어요. 순교자들. 그래서 저게 지금 어디서 갖고 온 거냐면 인터넷 들어가시면 위키피디아라고 하는, 들어보셨어요? 위키피디아, 고개 끄덕하는 분도 계신데, 위키피디아라고 하는 인터넷 백과사전이에요. 현재로서 전 세계는 어떤 백과사전보다 가장 방대한 양이 있어요. 왜냐? 매일 업데이트가 되니까. 거기서 제가 찾은 거예요. 제가 우리 종교서적이 아니에요. 지금 가장 최근 온라인 백과사전에 가장 빨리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곳에 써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이름은 1세기에 순교한 70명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1세기와 2세기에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얼마 안 돼서, 그죠? 죽은 순교자의 수가 몇 명 정도 될까요? 몇 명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시험 보실 때 잘 하시죠? 찍는 거. <laughs> 몇 명 될까요? 예? 10만 명. 예, 많이 쓰셨어요. 10만 명. 또요? 몇 명이요? 몇 명 될까요? 1세기와 2세기를 거치면서 소위 초대 신약 시대와 다시 말하면 초기 초대교회 시대와 교부 시대라 그래요. 교부는 제자들의 다음 세대예요. 다시 말하면 이 모든 경험을 본인이 했든지 아버지가 했든지 할아버지가 했든지 그 사람들이 살던 시대에 몇 명이나 죽었을까, 순교했을 것 같아요. 제 말이 아니고 이 자료에 따르면, 매일 업데이트되는 자료에 따르면 비슷해요, 집사님. 원래 음식만 잘하시는 줄 알았더니 <laughs> 총 200만 명입니다. 약 200만 명. 여러분, 그러면 그 사람들은 왜 그랬을까요? 자, 시나리오가 두 가지예요. 예수님이 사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하나, 끝났어. 그런 사람이 있었다고 쳐. 그죠? 끝났어. 둘, 돌아가셔갖고 제자들이 다 도망가고 아무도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는데 갑자기 수십 명의 사람들이 순교, 그 이름을 위해 순교를 당하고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다? 부활하셨다고 하는 사실 때문에 순교를 당했어요. 그리고는 200만 명의 사람이 1세기, 2세기를 거치면서 그들의 목숨을 내놨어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없었던 거예요? 있었어요. 뭔 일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죠. 그분이 부활하시고 그분이 부활하신 것을 본 것이죠. 자,